세종사이버대학교 IT학부 공모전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사이버대학교 IT학부장 유혜정 교수입니다. 이번에 그 IT학부에서 공모전을 공모한 주제가 코로나 시대 슬기로운 IT 생활해서 당신의 IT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공모전을 시작을 했는데요. 잘 해주셔서 저희가 조금 알찬 열매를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 이제 수상 소감을 한번 들어보고 그다음에 이 행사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먼저 우리 우수상 참여하신 박성근님 간단하게 소감 좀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참 과분한 수상을 안겨주셔서 우리 세종대학교 IT학부 학부장님 또 여러 공모전 관계자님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전재국님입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부족한데도 이렇게 선정해 주셔서 이렇게 수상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장려상인데요. 우리 김경진님부터 수상 소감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IT 기술은 코로나가 만들어낸 수많은 불편함을 극복하도록 만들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모쪼록 좋은 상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김재원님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좀 더 메타버스 내 그런 보안상의 교육을 좀 강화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앞으로 좀 안전하게 메타버스를 통한 활동이 좀 더 활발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지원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문하연님입니다. 장려상인데 수상 소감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자신의 SNS 생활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의 이 작은 아이디어가 우리 사회의 건전한 의사소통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좋은 내용으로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이제 팀이었어요. 지금 두 팀이 수상자 이름에 이렇게 올리셨는데, 우리 박수빈님 이하 팀인데요. 대표로 박수빈 수상자님께서 수상 소감을 좀 진행해 주시길 부탁드릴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 전부터 관심 있었던 사회 문제와 실생활에서 느꼈던 불편한 점들이 어떻게 하면 극복해 나아갈 수 있을지 많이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공모전을 통해 많은 것을 고민해보고 배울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빈, 이하은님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송혜연, 유다경, 홍성화님입니다. 우리 송혜연님이 맨 첫 번째로 진행해 주시길 부탁드릴까요?
어찌 보면 작은 아이디어로 상을 수상한 것에 감사를 전할 따름입니다. 예전과 같을 수는 없겠지만 좋은 영향 끼치도록 예전보다 더 나은 삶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혜연님 감사합니다. 지금 김지원님, 박선희님, 신정모님, 그 다음에 최옥숙님은 메타버스 이 시상장 안에 보면 영상이 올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관심 있는 여러분들 클릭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장지선님입니다. 장지선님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사실 좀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구체성이 부족할 텐데도 좀 실생활에 결부할 수 있다는 부분을 높게 사주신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이 있고요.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지금 심사에 참여해 주시는 교수님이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못 보시고 축하의 말씀 정도로 간단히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AI 공학과의 김효정 교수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상당히 감명 깊게 읽었고요. 앞으로도 세종사이버대학교 IT학부에서 하는 공모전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향후에도 또 한번 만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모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전기전자공학과의 박동철 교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너무나 축하하고 앞으로 우리 IT학부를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축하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사이버대학교 컨텐츠 정보처, 즉 온라인 수업하고 시스템을 담당하고 계시는데요. 처장님이시면서 IT학부 정보보호학과 교수님이신 장남수 교수님이십니다.
저보다 조금 더 사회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생각들을, 유익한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저는 이제 약간 반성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공유해 주신 아이디어 잘 참조해서 좋은 방향으로 활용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